알고 보면 더 재밌는 향의 세계 나라별 최애 향 총정리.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향은 단순히 좋은 냄새를 넘어 한 나라의 문화와 정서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여러 나라의 향 선호 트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 아시아는 대체로 은은하고 깔끔한 향을 선호합니다. 체취가 적고 깨끗함을 중시하는 문화적 배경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한국 and 일본 비누, 린넨, 클린 코튼 등과 세탁한 듯한 빨래향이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또한 시트러스 감귤류, fruity 과일 계열의 상큼하고 가벼운 향도 선호합니다. 중국 전통적으로 자스민, 백단향, 녹차와 같은 동양적이고 우아한 향을 선호합니다. 최근에는 서양의 영향을 받아 과일향이나 플로럴 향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태국 and 동남아시아 열대기후로 인해 레몬그라스, 유칼립투스, 라벤더 등 허브향이나 시원한 느낌의 향을 좋아합니다. 아메리카. 미국은 강하고 달콤한 향을, 라틴 아메리카는 활기차고 이국적인 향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국 바닐라, 캐러멜, 머스크 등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구르망구만드 향이 오랫동안 인기를 유지해왔습니다. 최근에는 클린 걸 콘셉트의 은은한 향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멕시코 and 브라질 코코넛, 망고 등 열대과일 향과 샌들우드, 앰버 등 이국적인 향을 선호합니다. 활기찬 문화에 맞춰 강렬하고 개성있는 향을 즐깁니다. 유럽. 향수의 본고장인 유럽은 개성과 취향을 중시하며 다양한 향을 즐깁니다. 프랑스 장미, 라벤더, 자스민 등 플로럴 꽃 계열이 대표적입니다. 클래식하고 우아한 향수 문화가 발달하여 향이 진하고 오래가는 오드 퍼퓸을 선호합니다. 영국 머스크, 우디, 앰버 등 자연적이고 차분한 향을 좋아합니다. 젠틀하고 절제된 이미지와 어울리는 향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탈리아 베르가못, 레몬, 오렌지 등 시트러스 계열의 상큼하고 활기찬 향이 인기가 많습니다. 지중해의 밝고 긍정적인 분위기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중동 and 아프리카. 강렬한 기후와 문화적 특성 때문에 깊고 짙은 향을 선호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and 아랍에미리트 오우드, 오유디, 샌들우드, 스파이스 등 묵직하고 이국적인 향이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향의 지속력이 매우 중요시되며 종교적 행사나 전통 의식에 사용되는 향도 많습니다. 이집트 앰버, 머스크, 파피루스 등 동양과 서양의 문화가 섞인 독특한 향을 선호합니다. 국가별 향 선호는 그 나라의 지리적, 문화적 특성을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습하고 더운 아시아는 가볍고 깔끔한 향을, 건조하고 더운 중동은 강하고 묵직한 향을 선호합니다. 한편 향수 문화가 발달한 유럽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향을 즐기는 경향이 두드러집니다. 이처럼 향은 특정 지역의 정서를 대변하는 동시에 전 세계 소비자들이 자신의 개성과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냥 가지 마세요.